이거 좀 빼주세요. 약간 너무 산신령 같잖아. 그 예전에 있었던 데서 전사님한테 여러 가지 별명을 만들었어요. 나중에 내 별명 가지고도 설교를 할 수 있거든. 별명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도사님이라고 불렀어. 맨날 나보고. 그래서 나보고 무슨 내가 뭐 계룡산 도사냐, 왜 도사라고 부르냐 <laughs> 그랬는데도 끝까지 도사님, 도사님, 도사님 그랬거든. 아, 무섭습니다 지금. 네. 아, 사무엘아. 아, 성경 이야기예요. 너 말고. <laughs> 됐어요? 아, 됐네요. <clears throat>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저번 주 설교 기억해요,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막 얘기했잖아. 어떻게 여러분들 삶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한번 살아봤습니까? 뭐 무슨 문제가 생겼어. 막 힘들었어. 막 우울해졌어. 아파. 예수의 이름으로 이 질병아 떠나가라 해봤어요? 기억도 안 했지? <laughs> 해봐야 돼. 근데 요즘 약간 신기한 게 뭐냐면 귀신이 두두등장 잘 안 해. 왜냐면 많이 알고 있어. 심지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이 예수의 이름에 힘이 있다는 거 알아서 귀신 들리고 이러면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하면 믿음이 아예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에 귀신이 놀래. 그래서 얘가 귀신은 진짜 똑똑하거든요. 얘가 이제는 막 예! 하고 막 오지 않아. 진짜 특이한 케이스야. 저번 주에 전사님이 설교할 때 얘기했던 그 고등학생 있잖아. 걔는 진짜 특이한 케이스야. 귀신이 와가지고 막 가위 눌러가지고 목을 조른다? 진짜 특이한 케이스야. 거의 없어. 왜냐면 그렇게 걔네들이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되냐면 예수의 이름을 의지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하잖아? 그러면 믿음이 없었던 애들한테 뭐가 생길까요? 믿음이 생겨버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귀신의 역할이 뭐야? 사탄의 역할이 뭐야? 예수님과 멀어지게 해서 지옥 보내는 게 사탄의 역할이거든요. 근데 자기가 이렇게 등장했다가 예수의 이름을 외쳐버리면 믿음이 생겨버리니까 이 예수를 믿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생각을 바꿨어. 이 전략을 바꿨어. 싹 이렇게 뒤에서 이간질하거나 이렇게 좀 더 은밀하게 활동해. 은밀하게 위대하게 그렇게 활동해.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더 집중하고 있어야 돼. 더 어떻게 해야 돼? 따라해봅시다. 깨어있자. 깨어 있어야 돼. 그게 아니면 진짜 이게 사탄의 역사인지도 모르고 그냥 휙 넘어가 버려. 여러분들 잘 진짜 집중해서 살아야 돼. 열심히. 알겠죠?
네.
자, 이거 어딨지? 여기 있다.
띵. 자, 말씀 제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해봅시다. 아테나는 안되나요? <laughs> 라임을 맞췄어요. 선생님 원래 라임 맞추는 거 되게 좋아해. 내가 Korea rhyme king이거든. 그 애들이 만들어준 별명이야. 내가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어우, Korea rhyme king 그랬었는데. 아무튼 따라합시다. 가슴에 손을 얹고 따라합시다. 나는 귀한 존재이다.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고 귀하다 하시는 예수님 덕분에 나는 귀하다. 제발! 제발! 제발 잊어버리지 마세요. 알겠죠? 네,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자, 우리 5월 첫째 주 이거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다들 보세요. 5월 첫째 주에 뭘 할 거냐면요. 오면서 혹시 봤어요? 계단 이렇게 올라오면서 봤어요?
네.
우리 선생님들이랑 다 모델이 돼가지고 우리 정욱쌤 다리가 이렇게 긴지 몰랐어, 그지? 이게 모델이 되셔가지고 홍보 포스터를 만들었어요. 우리가 뭘 할 거냐면 홈 컴백 교복데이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날은 교복을 입고 오는 거야. 예배를 교복을 입고 와서 같이 예배 드리고 같이 놀고 하는 시간이에요. 설교도 짧게 할 거고 다 진짜 짧게 하고 그냥 노는 시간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이런 거 한다. 뭐 그냥 학교 친구들 데려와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마음 편하게 와가지고 재밌게 놀고 상품 다 나눠줄 거고 뭐 문화상품권이라든지 뭐 치킨이라든지 뭐 그런 쿠폰 같은 거 다 줄 거고 상품 줄 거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이랑 협의한 건 아닌데 콘테스트 해가지고 교복 왕을 뽑아가지고
와.
그 사람한테 막 10만 원짜리 갤러리아 상품권 막 이렇게 해서.
와.
<laughs> 선생님 왜 선생님이 좋아요? 교복왕을 뽑아서 이 옷을 살 수 있게 갤러리아나 저기 롯데백화점이나 상품권 10만 원짜리 딱 주는 거야. 어때?
좋아요.
아, 좋아? <laughs> 아무튼 그냥 생각만 했어요. 지금 갑자기 그냥 드는 생각이네. 아무튼 교복데이 우리 홈 컴백 여기 이 정림교회 집으로 돌아와라 하는 교복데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홍보를 해주시고 친구들도 다 불러주시고 여러분들도 올 때 교복 입고 오시면 돼요. 늦으면 안 돼요. 아무튼 자, 예, 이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한번 쫓아내보세요. 어떤 귀신? 어떤 귀신? 막 이런 귀신 말고 이제 여러분 삶에서 왠지 모르게 우울감이 확 올 때가 있어.
그러면 이게 사탄의 역사일 수가 있어. 여러분들 그냥 감정, 네 감정이라고 생각하지 마. 이게 여기 이간질하는 존재가 있어. 어떻게? 예수님과 멀어지게 하는 존재가 있어. 꼭 항상. 오늘도 그거에 이어서 하는 이야기예요. 영적인 이야기를 또 할 건데, 아무튼 바울이 이거 그걸 안 만들었네. 이전 사진은 뭐냐면 저번 주에 설교했던 거예요. 바울이 여기저기서 설교를 하는데 오늘은 어디다? 아덴이라는 곳이다. 따라해보세요. 아덴. 아덴이 어딜까요? 아테네예요. 아테네. 아테네고 이게 바로 유명한 아레오바고 언덕이라는 곳이에요. 실제로 있는 데야. 그리고 지금 가보면 바울이 여기서 설교했음 이렇게 써놨어. 물론 한글로는 안 써있어요. 그리스어로 써있겠죠. 그리고 저기가 그 유명한 아크로폴리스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 곳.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 곳. 자, 얘기를 했어요. 저번 주에도 첨단의 시대를 살고 미신의 시대이다 이야기했어. 굉장히 특이해. 최첨단이야. 지금 모든 게 최첨단이야. 심지어는 수술할 때도 사람이 필요 없어. 기계가 다 할 수도 있대. 자동차, 전사님 최근에 자동차 조립하는 걸 봤거든요. 자동차를 조립하는 걸 봤어. 근데 옛날에는 막 사람이 다 엥 엥 해가지고 다 조립했잖아. 근데 요즘은 철판을 그냥 이게 철판 있잖아요. 철판. 그냥 철판. 그걸 가져와서 프레스기로 알아서 찍어. 피쉬 이렇게 찍으면 자동차 모양이 나와. 오, 진짜 신기하더라고. 자동차 문 같은 것도 다 기계가 알아서 다 해. 최첨단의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뭐? 미신의 시대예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 저번 주 이야기를 안 했어. 이 무엇이든 물어보살 저거 정부기관에서 만든 포스터예요. 뭐라 써있어요? 교육부라고 써있어요. 교육부. 그냥 미신적인 거, 그냥 점치는 거 이런 게 그냥 자연스러운 시대야. 최첨단 시대인데. 이상하지 않아요, 조금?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전사님 좀 약간 실망스러웠던 게, 저번 주 실망스러웠던 게, 지금이 무슨 절기인 줄 알아요? 기독교 절기 말고 무슬림들이 이야기하는 라마단이라는 절기예요. 라마단. 라마단이 뭐냐면 40일 동안 해가 떠 있는 동안은 금식하는 거야. 이슬람 사람들은 그걸 해. 왜 하냐? 이슬람 코란에도 가브리엘이 있어요. 가브리엘이 나와. 천사가. 가브리엘이 뭘 했냐? 이 코란을 쓰게 한 마호멧이라는 사람에게 너 코란을 써라 라고 해서 40일 동안 썼다 그래가지고 그걸 썼다 그래서 그 40일 동안 거룩한 날이다 그래서 금식하는 거야. 물론 해가 지면 밥을 먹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인스타 여러분 그 상태 올릴 때 이렇게 올려보면 바로 맨 위에 땡땡땡 뜨는 게 저게 라마단 상징이에요. 알아요? 알고 있었어요? 이 달과 별이 들어가는 모양이 이슬람의 상징이야.
진짜 자연스럽게 침투해 있어. 모든, 특히 축구팀, 전사님이 응원하는 팀도 그렇고 축구팀들 보면 막 이런 것도 해줘요. 물론 그런 것도 해줬어. 부활절 축하드립니다. 뭐 그런 것도 했었어. 근데 라마단 축하합니다 이거 해가지고 막 아랍어로 막 써놨어. 근데 이게 뭐 전사님이 마음이 아팠던 게 뭐였냐면, 부활절 축하합니다 좋아요가 전 세계 사람들한테 인스타는 공유되는 거잖아. 몇 명한테 눌렸냐면 한 7만 명 정도 눌렸어요. 7만 명 정도. 전 세계에서. 근데 라마단을 축하합니다 이거 올렸는데 몇만 올린 줄 알아요? 10배. 70만 명이 좋아요 눌렀더라. 그러니까 이슬람이 진짜 이 대한민국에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대전에도 기도처 있지 않아요? 무슬림 기도처? 없어요? 있어요? 있죠? 전사님이 이스라엘 가서 진짜 깜짝 놀랐던 건 뭐냐면, 걔네들은 시간마다 기도해. 거의 3시간에 한 번씩 기도를 하거든요. 새벽에도. 그러면 큰 확성기로 이런 소리가 나. 이게 뭔 소리야. 그래서 코란을 읊는 거야, 그걸로. 진짜 새벽 3시, 4시 막 이렇게 막 해. 근데 전사님이 어머니랑 같이 이스라엘 성지순례 같이 가거든요. 새벽 기도 하시는 분이라서 그 시간 되면 깨는 분이야. 그러면 그렇게 막 이래. 나는 자고 있는데 그 어머니가 계속 그거 들을 때마다 그 새벽 기도를 하셨대요, 혼자. <laughs> 이슬람이 진짜 코앞이에요. 진짜. 이슬람의 이 오일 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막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중국 돈이 전 세계에 막 들어가가지고 디즈니도 막 중국 돈 많이 들어갔지. 게임, 여러분 롤 중국 돈이 100% 들어가요 요즘. 그래서 지금 다 생각하는 거잖아. 롤 하는 애들이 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 게임 플랫폼 자체가 중국풍으로 바뀌어버렸어. 그런 것처럼 무슬림도 지금 진짜 미디어나 이런 거에 다 침투해 있어요. 진짜 기독교가 위험해요. 좀 있으면 여러분 한 20년? 네, 진짜 장담한다. 20년만 있으면 기독교인 테러 당할 수도 있어. 좀 무서운 말이죠. 네. 무슬림을 너무 욕하는 건가? 인종차별인가 이것도? 아무튼 자, 근데 이게 언제부터 이런 문명이 발달함과 동시에 이 미신이 같이 발달하는 게 언제부터 있었냐면 2000년 전 아테네에서 동일하게 일어났던 일이에요. 내가 이걸 저번 주에 이게 설교를 하고 나서 이번 주에 이걸 들으면서 연구하면서 좀 신기했어요. 아테네는 당시에 진짜 최첨단의 시대였어요. 문명의 중심이었어. 그래서 전사님이 이 이름 붙였어. 아테네 아니야. 이건 킹테네야. 그 정도 수준이야. 봐봐. 이게 2000년 전에 있었던 건물들이에요. 2000년 전에 극장이 있었어.
우리나라 2000년 전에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 이때는 이미 여기는 우리는 왕이 있었지만 여기는 이미 민주주의가 시작됐어. 모든 사람이 투표를 할 수 있었어. 이거 뭐예요? 이거? 여러분 사회 시간에 안 배웠어요? 도편 추방제 이거야. 민주주의가 최상. 그리고 얘네들 또 특징, 목욕을 했어. 그 당시에 목욕탕이 있었어. 대단한 대단한 거예요. 물을 끌어와야 되죠. 물을 끓여야 되죠. 물을 배수해야 되죠. 그런 시설이 있었던 데가 그리스의 아테네예요. 진짜 최첨단이었어. 그런데 그와 동시에 무슨 일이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 철학적으로 굉장히 여러분들 다 아는 내용이지만 또 설명해주면 잘 모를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이게 스토아 학파의 창시자 제논인데 제논 검색하기, 구글에 제논 검색하기 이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얘 누구야? 이 세 명. 소플 아잖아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다 그리스 철학자잖아요. 엄청 진짜 문명의 중심, 핵심. 지금도 플라톤의 사상, 소크라테스의 사상 지금도 인정받고 있어. 그런데 뭐가 있었냐? 미신이 있었다. 이거 뭐예요? 왼쪽에 있는 거? 봤어요? <laughs> 이거 인지하는 건 좋아요. 공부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믿으면 안 돼요. 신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런 신화, 이런 사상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진짜 별의 별 신이 다 있어. 헤르메스 무슨 신이에요? 도둑놈의 신이야. 도둑놈을 지켜주는 신이야. 별의 별 신이 다 있어. 물의 신, 강의 신, 저수지의 신. 물 하면 다 있어, 신. 달의 신, 별의 신, 해의 신. 지금 이거는 대표적인 12명의 신이잖아요. 이런 신들이 있고, 이건 뭔지 알아요, 이거? 이거 뭘 것 같아요? 좀 징그럽게 생겼죠? 이게 뭔 것 같아? 오른쪽에 있는 거? 뭘 것 같아? 아테네 얘기하고 있잖아. 이게 아테나예요. 이게 뭐냐면 그리스 아테네 그 파르테논 신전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은 파르테논 신전 다 부셔져가지고 그 뼈대만 남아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아테나 여신상을 복원한 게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생긴 거를 거기다 이렇게 딱 설치해놓고 숭배했던 거야. 이런 것들이 봐보세요. 머리가 진짜 똑똑해. 이성적으로 생각해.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모였어. 아테네에. 그런데 지금 뭘 믿고 있어? 미신적인 걸 계속해서 믿고 있어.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신 하면 막 진짜 모든 신을 다 가지고 왔다가 그래도 부족한 것 같아서 이 사람들이 뭘 이야기해요? 이렇게 써놨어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내가 알지 못하는 신까지도 믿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신이 몇 명인 거야? 몇천 명, 몇만 명인 거야. 굉장히 미신적인 시대. 그게 어디였다? 아테네였다. 그러니까 바울이 열받을만 할까요, 아닐까요? 우리는 누구만 믿어요? 하나님 한 분만 믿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딱 한 분만을 믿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실 분 누구야? 예수님. 이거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막 싸운 거야. 근데 이렇게 문명이 발달하면 미신이 같이 발달하는 이유를 전도사님이 생각을 해봤고 분석을 해봤어. 왜 그럴까? 왜? 이렇게 진짜 잘 살고 괜찮고 먹을 것 넘치고 이런 시대 속에서 진짜 최첨단의 이 대한민국에서 이 최첨단에 살았던 이 그리스의 아테네에서 왜 미신이 막 이렇게 일어날까? 왜 그럴 것 같아요?
잘 살아서.
잘 살아서? 틀린 말은 아니야. 잘 살아서, 오히려 잘 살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이런 내용이야. 첫 번째로는 약간 가진 건 많지만 채워짐이 없는 거야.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영적인 문제야. 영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이 사단이 벌어진 거야. 사람들이 물질적으로는 많아요. 막 엄청 진짜 대단해요. 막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럴 수 있는 거 알아요? 20살 딱 되자마자 차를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 능력이 되면 살 수 있어. 능력이 안 돼도 살 수 있어. 캐피탈 해가지고 60개월 풀 할부로 끊으면 20살 딱 되자마자 빚더미에 앉게 되지만 차도 살 수 있어. 잘 살 수 있어. 집 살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살 수 있어. 서울은 살 수 없을지도 몰라요. 지금 집값이 <laughs> 너무 올라가가지고. 그런데 할부 해가지고 막 대출 받아가지고 살면 살 수 있어. 잘 살 수 있어. 진짜 부족한 게 없게 살 수 있어. 그런데 그게 완전한 삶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마음이 공허해지는 거야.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마치 텅 빈 것처럼 공허해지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노래가 한 소절 떠올라가지고 그랬어요. 네. 아무튼 그렇게 되는 거야, 세상이. 여러분들 진짜로 진짜로 가진 게 많은 사람이 왜 우울해할까요? 모든 사람들이 다 추앙해주는 연예인들이 왜 우울증에 걸릴까요? 진짜 솔직히 공부 진짜 잘하는 애들이 왜 우울해할까? 우리 이해 안 되잖아. 우리 공부 잘하는 애들 있나요, 여기 혹시?
없나요? <laughs> 없어? 없으면 더 마음 아픈데. <laughs> 1111111 다 맞고 나서 영어 하나 2등급 맞았던 친구가 있었거든? 진짜 우울해하더라고. 근데 나는 3434 이랬는데 행복했거든. <laughs> 내 성적은 3434였는데 행복했어. 근데 걔는 수능 때 2등급 하나 나왔다고 막 책상을 부시려고 하더라고. 이해가 안 돼, 나는 솔직히. 왜? 왜? 누릴 거 많지만 그게 나의 삶을 완전하게 만들어주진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따라해봅시다. 기성용. <laughs> 성령 충만함이 필요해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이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성령 충만함을 누려야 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그런 삶이 되어야 돼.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지금 군대 가면 이런 수통을 받을 수도 있어요. 훈련소에서 전사님 이거 썼었거든. 근데 이거 언제 만든 거냐면 1944년에 만든 수통을 아직도 쓰고 있어. 그래서 노르망디의 물맛을 느껴봐라 막 이러거든. <laughs> 세계 2차 대전 때 쓰던 물통을 줘. 그래서 막 진짜 쇠맛 나 먹으면 막, 건강에 철분 먹는 것 같아. 근데 전사님이 은혜 받은 내용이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하는데 이 충만이 무슨 뜻인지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치킨만 알잖아요, 요즘. 충만 치킨. 근데 이 충만하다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나는 군대 조교한테 들었어. 네, 여러분들 수통에 물 충만하게 채웁니다. 그래서 충만이 무슨 뜻이야? 그래. 모르겠습니다. 엎드려. <laughs> 충만이 무슨 뜻이야? 이분이 설명해 준 거야. 나는 그 사람 목사님도 아니고 전사님도 아니야. 그냥 일반인인데 충만이 무슨 뜻인지 설명을 해줬어. 이 수통에 물을 가득 채워서 이 뚜껑에 찰랑찰랑 찰 정도로 꽉 채우는 게 충만이래. 성령 충만은 그런 거예요. 우리 삶을 성령으로 진짜 꽉 채우는 게 충만이에요. 이와 반대되는 게 뭐예요? 무소유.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무소유. 불교는 자꾸 뭘 비워내야 돼. 그래야 내가 평안하고 안식 있고 이렇게 이야기해. 근데 이렇게 비워내면 문제가 뭐냐면 다른 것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다른 영이라든지 다른 잡념이라든지. 무소유 불가능해요. 그런데 충만은 가능해요. 뭘로? 돈으로? 안 돼. 뭘로 충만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어요. 성령 충만은 이런 내용이야. 그리고 성령 따라해봅시다. 성령 충만을 누리고 전하자. 가서 전하라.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드립을 쳐놔서. 우리가 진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이 충만한 삶을 어려운 사람들에게 전해야 돼. 여러분 친구들 중에 우울해하는 친구들에게 너 왜 이렇게 우울해? 뭐 때문에? 성적 때문에? 친구 때문에? 가족 때문에? 그러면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 나도 비슷하다. 그런데 나에게는 성령이 계시다. 나에게는 예수님이 있다. 이거를 알려줄 수 있어야 돼. 우리 전도사님이 자랑은 아니지만, 자랑은 아니에요. 자랑은 아닌데 되게 내가 항상 해맑잖아. 이러잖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가끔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 너는 뭐 잘났는데 맨날 그러냐? 그러면 전도사님이 늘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어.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요. 그러면 이 바울, 오늘 본문의 바울처럼 비웃는 사람이 있어. 참, 예수 믿는 예수가 밥을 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데 오 그래? 오 신기하다. 그걸 믿으면 그렇게 마음이 평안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야기해봐. 야, 너 뭐 그렇게 행복하냐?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뭐가 그렇게 행복해? 그러면 대답해 줄 수 있어야 돼. 뭐? 나는 예수의 사람이야. 쪽팔려요? 쪽팔리면 더 훈련해야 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한 우리 정림교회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테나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제우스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애기동자, 무슨 선녀보살, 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해낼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멘.